자, 이번에는 파일에 작성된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파일에 작성된 내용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딱 두 가지 방식만 배울 거예요. 우리 기존에 알고 있는 방식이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일단 홈 디렉토리 경로에 들어와 있는데 이전에 만들었던 app.txt 파일 있죠? 요거 우리 파일의 내용을 보는 방법 중에 텍스트 에디터, vim 텍스트 에디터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app.txt 파일을 열면 이렇게 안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방식이 있고요. 이런 방식이 있고, 자, 일단 요거 나올게요. 땡땡 q 해서 나와주고요. 그리고 우리 다른 명령 하나 배울 겁니다. Cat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Cat이라는 명령어는 파일 내용을 이 터미널 창에 쭉 출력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를 통해서도 파일 내에 작성된 내용을 볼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Cat 그리고 파일명 app.txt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요. 엔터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이 파일 안에 있던 내용이 이렇게 터미널 창에 쭉 출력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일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저는 뭐 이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명령어를 잘 알고 계셔라 라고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것도 이제 한번 가정을 해볼 거예요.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을 봐야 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을 좀 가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 겁니다. 이 명령어를 따라 쳐보세요. 이 명령어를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을 제가 일부러 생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치는 겁니다. Seq 띄우고 1 그리고 만 띄우고 이렇게 부등호 같은 거 입력해 주시고요. dummy.txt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해서 실행시킬 겁니다. 지금 이 코드의 의미를 몰라도 괜찮다고 했어요. 자, 코드의 의미를 일단 해석해 드리자면은 1부터 만까지의 숫자를 줄마다 한 줄씩 출력해서 dummy.txt라는 파일을 생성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럼 1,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쭉 해서 만 해서 만 줄짜리의 파일이 형성되겠죠. 이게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이라고 가정해서 이 dummy.txt 파일을 만드는 겁니다. 자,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ls로 dummy.txt 파일이 생성됐는지 확인하고요. 그리고 이 텍스트 파일을 읽기 위해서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우리 두 가지 배웠죠? Cat이라는 명령어로 읽는 거 아니면은 vim이라는 명령어로 읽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cat이라는 명령어로 읽어볼게요. Cat app.txt에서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자, 엔터 눌렀더니 자, 제가 여기서 app.txt라 적었는데 방금 만든 파일은 app.txt가 아니라 dummy.txt죠. 자, 파일명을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Cat dummy.txt 해서 우리 dummy.txt 파일을 읽어볼게요. 자, 엔터 눌렀더니 우리가 1부터 만까지의 만 줄짜리의 텍스트 파일을 이렇게 출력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근데 만 줄을 넘어가는 그런 텍스트 파일이 생각보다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컴퓨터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느려져서 이 파일을 읽기 힘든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을 읽어야 될 때는 ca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지 않고 vim을 주로 쓰는 편입니다. 뭐 vim 말고 다른 명령어들도 있어요. 근데 vim을 써서 활용을 한다라고 일단은 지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vim 해서 우리 dummy.txt 파일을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입력할게요. 엔터. 눌렀더니 1, 2, 3, 4, 5, 6, 7, 8, 9, 10, 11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우리가 방향키로 이렇게 쭉 한 줄 한 줄 읽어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텍스트 양이 막 많더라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천천히 차근차근 볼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가 느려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을 읽어야 될 때는 vi, vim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여는 편이고요. 텍스트 양이 적은 파일을 읽어야 될 때는 ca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엽니다. 근데 만약에 텍스트 양이 많은지 적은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냥 그럴 때는 일관되게 그냥 vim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텍스트 파일을 열어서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텍스트 양이 많은 파일을 읽을 때 자주 사용하는 vim의 편의 기능들을 알려드릴게요. 텍스트 줄수가 많으면은 이렇게 파일을 방향키, 지금 제가 이 아래 방향키를 눌러가면서 한 줄 한 줄 내리면서 보고 있거든요. 그러기에는 이 만 줄을 다 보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만약에 내가 이 파일 내용의 맨 끝부분을 보고 싶으면 쭉 눌러서 이게 끝까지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만 줄까지 언제 내려와요? 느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딱 자주 쓰는 거 몇 가지만 알려드릴 거예요. 이 파일에서 파일 내용의 맨 끝줄을 보고 싶을 때 쓰는 명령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일단 insert 모드로 안 바꿨기 때문에 command 모드로 돼 있죠. command 모드에서 어떤 걸 입력할 거냐면 Shift 알파벳 G를 눌러보세요. 자, Shift 알파벳 G를 눌렀더니 이 파일의 맨 끝줄로 한 번에 이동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파일 내용의 맨 끝을 보고 싶을 때 쓰는 명령어고요. 그리고 파일 내용의 다시 맨 처음을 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 방향키로 위로 올라가서 맨 처음을 올라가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쓰냐? 알파벳 G를 두 번 눌러보세요. 한 번, 두 번 눌렀더니 파일의 맨 앞쪽으로 이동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hift G는 이 파일 내용의 맨 끝으로 이동을 해서 볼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알파벳 G를 두 번 눌러주면요. 이렇게 파일 내용의 맨 처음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요 기능을 일단 두 가지 알아두시고요. 자, 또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한 페이지를 스크롤을 내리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쓰냐? 이 command 모드에서 컨트롤 누르시고요. 영어 알파벳 F를 눌러주세요. 자, 컨트롤 F 누르면은 이렇게 지금 25부터 50까지인데 컨트롤 F 한번 누르면은 이 49, 51, 51부터 74 거의 한 페이지씩 이동하는 게 느껴지죠? 73에서 98, 그리고 뭐 97에서 122 이런 식으로 거의 한 페이지 단위로 스크롤을 내리는 식으로 작동을 한다. 근데 이 스크롤을 올리고 싶을 수 있잖아요. 올리고 싶을 때는 컨트롤 누르시고 B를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 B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동하면서 글을 좀 더 빨리 볼 수 있습니다. 컨트롤 F에서 이렇게 쭉 볼 수 있고요. 우리 방향키 이렇게 내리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 이것보다 컨트롤 F 하면 이렇게 훨씬 빨리 내려간단 말이에요.
자, 컨트롤 B 하면 위로 빨리 올라가고요. 이렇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편의 기능 4가지 알려드렸습니다. 파일 내용의 맨 끝을 보고 싶을 때 쓰는 거. 자, 여기 명령어 정리해뒀어요. 자, 파일 내용의 맨 끝을 보고 싶을 때는 Shift G를 입력하셔라. 아니면 뭐 파일 맨 처음을 보고 싶다? 그러면 GG, 알파벳 G를 두 번 누르시고 한 페이지 스크롤 내리고 싶으면은 컨트롤 F, 한 페이지 스크롤 올리고 싶으면 컨트롤 B를 입력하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럼 우리 지금까지 뭐 한 거냐? 파일에 작성된 내용을 볼 수 있는 방법에는 cat이랑 vim이라는 명령어가 있고 거기에서 vim 에디터의 이런 편의 기능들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또 다음 강의에서 뵐 수 있도록 할게요.